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가 창세기를 시작을 하면서 창세기의 개관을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어제 주일 설교를 통해서 창세기는 전체 그림의 주제가 창조와 동행이라는 그러한 큰 레일이 깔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큰 레일 가운데 보면은 정류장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일 장 이십팔 절에 복이라고 하는 정류장하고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복이라고 하는 정류장이 있어요. 하나님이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 세상을 하나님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나서 그 창조의 목적이 뭐냐, 그 창조의 꽃이 뭐냐. 우리가 아이를 가지는 부모님들이 아이를 낳기 위해서 아이가 필요한 모든 것, 모빌이라든가 장난감이라든가 옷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준비한 다음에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에게 주는 것처럼, 이 세상을 하나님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다 만드시고 나서 여섯째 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 다스릴 수 있도록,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 예. 그래서 그것을 다스리는 그러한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을 우리가 가만히 보니까 그 하나님이 주신 복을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어요. 어떻게 지어봤냐면은 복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복을 짓는 자가 되게 하시고, 복을 나누는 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정류장에 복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정류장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부터 삼 절인데, 그 복을 가지고 살아야 될 인생에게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죄를 짓고 죄 가운데 빠진 인간은 계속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지 않고 죄를 계속 짓는 인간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을 불러서 또 복을 주셔요. 복을 주신데 그 아브라함에게 어떠한 복을 주시느냐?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덩어리를 만들고 마시는 하나님. 이 복을 받게 되는 것이 어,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림이다. 그래서 그 복덩어리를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을 하시고, 아브라함이 그 복을 받게 하시고, 이삭이 그 복을 받게 하시고, 야곱이 그 복을 받게 하시고, 또 이스라엘의 이제 아들들과 요셉이 그 복을 받는 장면이 창세기 전체의 내용의 그림이 그려져 있다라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조와 큰 그림은 창조와 동행이라는 것이고요. 그 창조와 동행이라고 하는 그 죄를 짓는 인간에게 끝까지 하나님은 사랑하셔서 복을 주시면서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아브라함을 복덩어리 만들게 하신 다음에 그 복덩어리가 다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는 인생이 되게 하시는데, 그 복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복인데, 우리가 하나님이 그 보여주시는 동행의 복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부터 삼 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이제 어, 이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 부르신 다음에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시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너를 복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복의 내용은, 첫째는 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라는 거야. 아브라함에게. 예. 내가 너로 그러잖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 예. 내가 너로. 예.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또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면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예. 첫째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두 번째 하나님이 어떠한 복을 주시겠다고 했냐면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겠다라는 것이에요. 아멘입니까? 첫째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예, 아브라함에게. 두 번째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이 복을 보면은 이 복덩어리 만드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다. 그 다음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죠. 예, 축복의 통로가. 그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그 다음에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됩니다. 그 복이 세 가지로 정확하게 약속을 하시게 됩니다. 첫째는 후손에 대한 복이에요. 두 번째는 땅에 대한 복. 세 번째는 후손을 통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창조와 동행의 하나님인데, 그 창조와 동행의 하나님께서 첫째는 우리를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복을 짓는 자가 되게 하시고 복을 나누는 자가 되게 하시는데, 결국은 성경 전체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시편 일 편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하면서 결국은 이스라엘의 천년의 역사 속에 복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복 있게 하셨다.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오셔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천국에 대한 복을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통하여 약속하신 이 복을 계속 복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복을 짓는 자가 되게 하시고 복을 나누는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지어가시는 하나님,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게 되고요.
두 번째는 아브라함에게 복덩어리를 만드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여주시는데, 첫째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두 번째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신다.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은 첫째 후손에 대한 약속인데요. 아브라함의 생각은 자기 후손이 조카 롯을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no 그럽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데리고 있던 엘리에셀을 자기의 후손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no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사라가 아기를 못 낳다 보니까 하갈을 통해서 사고를 쳐요. 그 사고를 쳐서 낳은 아들이 이스마엘인데 그 이스마엘 때문에 사실은 지금 이슬람교가 생겨서 속을 썩이는 이슬람교가 됐지요. 사실은요. 예. 그래서 사고를 쳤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스마엘이 하나님이 약속한 후손이 아니고 이삭이라는 사실을 계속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장면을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복 중에 후손에 대한 복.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이 후손에 대한 복을 전개를 시키면서 이 하나님의 생각과 아브라함의 생각이 얼마나 얼마나 다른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정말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한 약속, 그 약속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돼야 되고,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의 생각을 앞세우지 말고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를 복덩어리 만들고 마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은 아브라함만 복덩어리 만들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복덩어리 만들고 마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만나서 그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덩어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또 하나는 땅에 대한 복이죠. 그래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땅에 대한 복이 어떠한 복인가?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은요, 삼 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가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므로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그 아브라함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될 것이고요. 오 절에 보면은 그를 이끌고 나가 밖으로 나가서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칠 절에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의 우르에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겠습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후손의 복을 약속을 하시고 그 후손에 대한 상속자를 자기는 롯이라고, 아브라함은 롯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엘리에셀이라고 생각했었고, 근데 롯도 아니요, 엘리에셀도 아니요. 사실은 사고를 친 것이 또 사라를, 어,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는데 이스마엘도 아니요. 결국은 하나님이 약속한 이삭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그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고요. 또 하나는 땅에 대한 약속인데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창세기 어, 전체를 내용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처음에는 구두로 계약을 하셔요. 그 구두 약속을 하셔요. 안 되니까 공증을 하셔요. 안 되니까 어, 설정을 하셔요. 예. 그 담보를 설정을 하셔요. 이게 설정하는 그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면은 안 되면 구두로 약속하면은 안 되면은 그것을 가지고 공증을 하고 공증하다가 안 되면은 설정을 하는 것처럼 이제는 이렇게 언약을 언약식을 갖고 언약식을 가지고서 안 되니까 또 할례를 통해서 공증 약속을 갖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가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약속을 받게 되는 장면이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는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겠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근데 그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되는데 이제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보면은요, 이 소돔과 고모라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거기서 그래도 의인 다섯 명 찾아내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소돔과 고모라에서 그 자기 조카 롯의 가정을 구출해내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이제는 그 이제 하나님께서 그 야곱을 통해서 이제 후손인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야곱이 사실은 거짓말쟁이고 그 사기꾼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후손을 통해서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 야곱이 복을 받고 많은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또 요셉을 통해서 보면은요, 그 요셉을 통해서 보면은 그 요셉이 국무총리 집에 가면은 국무총리 집이 잘 되는 거예요. 거기가 복을 받는 거예요. 또 감옥에 가면은 요셉이 감옥에 들어가면 감옥이 복을 받는 거야. 국무총리가 되니까 그 애굽이 복을 받게 되는 거야. 하나님은 그 약속, 하나님께서 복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복을 짓는 자가 되게 하시고 복을 나누는 자가 되게 하시면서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은 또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주시는데 그 어, 복덩어리를 내가 너를 복 있는 자가 되게 할 것이다, 예, 하는 그 말씀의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이 후손에 대한 복을 주시고 자손에 대한 복을 주시고 후손에 대한 복을 주시고 땅에 대한 복을 주시고 그 후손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 그러한 복을 받게 되는 그림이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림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누구의 이야기냐? 오늘 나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 대한 이야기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덩어리 만들고 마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덩어리 만들고 마시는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고 어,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복 있는 인생으로, 복을 짓는 인생으로, 복을 나누는 인생으로, 또 복덩어리 인생으로 우리가 일평생을 살아가는 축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